안녕, 친구들. 저는 소끄나우예요. 성정류예요. 오늘 밤도 따뜻한 이야기 하나 너희에게 살짝 들려주고 싶어요. 난롯불이 사르르 타오르는 이 밤, 조용히 눈을 감고 상상해 볼까요? 아주 작지만 반짝이는 용기를 가진 한 꼬마의 이야기예요. 이름은 티혼. 손가락보다도 작았지만 세상을 향한 마음은 누구보다 컸던 아이랍니다. 자, 이제 숨을 천천히 고르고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달림. 오래전 깊은 산자락 아래 조용한 마을에 가난하지만 마음이 따뜻한 농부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매일 저녁 남편은 난롯불을 지피고 아내는 부드럽게 실을 잦으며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우리에게 아이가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작아도 좋아요. 손가락만 해도 괜찮아요. 그렇게 기도하던 어느 날 그들의 소망은 작은 기적으로 찾아왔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지만 누구보다 사랑스러운 아이, 이름은 티혼이었어요.
따뜻한 햇살이 마을을 감싸던 어느 아침이었어요. 농부 아버지는 마당에서 마차를 고치며 혼잣말을 했지요. 오늘은 숲으로 나무하러 가야 하는데 마차를 끌 사람이 없구나. 나 혼자선 너무 힘들겠네. 그때 발밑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버지, 제가 마차를 끌게요. 저를 믿어보세요. 아버지는 놀라서 주위를 둘러봤어요. 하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다시 아래를 보자 손가락만한 티혼이 두 손을 높이 들고 웃고 있었지요. 넌 너무 작잖니. 말보다도 작구나. 채찍도 못 잡을 텐데 어떻게 마차를 끌겠니? 걱정 마세요, 아버지. 어머니가 말에게 마차를 매주시면 저는 말 귓속에 앉아서 이앗, 하이 하고 외칠게요. 말은 제 목소리를 듣고 길을 따라 달릴 거예요. <laughs> 그래, 그럼 한번 해보자꾸나. 조심해야 해, 아가. 바람이 세니까 꼭 매달려 있어야 해. 어머니는 조심스레 티혼을 말의 귓속에 앉히고 손으로 살짝 쓰다듬었어요. 말이 고개를 들자 티혼의 명랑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하이! 더 빨리, 더 빨리! 마차 바퀴가 천천히 굴러가기 시작했어요. 말의 갈기 사이로 바람이 흩날리고 햇살이 반짝이며 길 위를 비추었지요. 지나가던 사람들은 놀라 속삭였어요. 이상하네. 아무도 없는데 마차가 혼자 가고 있어. 마치 요정이 끄는 것 같아. 신기하군. 아버지는 멀리서 그 모습을 보고 따뜻하게 미소를 지었답니다. 그 작은 아이가 마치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영웅처럼 보였답니다. 그리고 그날 숲속은 티혼의 맑고 밝은 목소리로 가득 찼어요. 이야! 하이!
숲속 나무 그늘 아래 아버지는 티혼을 품에 안고 웃고 있었어요. 작지만 영리한 아들을 자랑스럽게 바라보며 말했지요. 그때 낯선 두 남자가 숲길을 따라 다가왔어요. 그들은 눈을 크게 뜨고 아버지 곁에 티혼을 보고 깜짝 놀랐답니다. 이럴 수가, 저 아이가 말의 귀에서 운전하던 꼬마인가? 저 아이를 데려가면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두 사람은 욕심에 눈이 반짝였어요. 그리고 공손한 척 아버지에게 다가와 말했지요. 선생님, 이 귀여운 꼬마를 저희에게 파시면 어떨까요? 잘 돌보며 세상 구경도 시켜줄 겁니다. 안 됩니다. 이 아이는 제 전부예요. 세상 어떤 금보다도 이 작은 손이 더 소중하답니다. 하지만 티혼은 아버지의 어깨로 살짝 기어올라 귀에 대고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저, 괜찮아요. 아버지, 저를 파세요. 전 꼭 다시 돌아올게요. 약속해요. 아버지는 잠시 망설였지만 아들의 눈 속에서 반짝이는 용기를 보았어요. 결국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두 남자에게 아이를 맡겼답니다. 조심해야 한다, 내 아들아. 어디에 있든 언제나 하늘이 널 지켜줄 거다. 아버지의 목소리는 떨렸고 작은 티혼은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어요. 걱정 마세요, 아버지. 곧 돌아올게요. 사랑해요. 두 남자는 티혼을 모자의 챙 위에 조심스럽게 앉혔어요. 티혼은 바람을 맞으며 들판을 지나갔지요. 초록빛 풀잎이 흔들리고 저녁해는 산 너머로 기울었어요. 그때 티혼이 밝게 외쳤어요. 와, 세상이 이렇게 넓고 멋질 줄이야. 새들도 나랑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해가 저물고 어둠이 깔리자 티혼은 조금 무서워졌어요. 숲 사이로 바람이 불고 부엉이가 울었지요. 저 잠깐 내려주실 수 있나요? 급한 볼일이 있어서요. <laughs> 그냥 모자 위에서 해결해. 새들도 그러잖아. <laughs> 안 돼요. 전 예의 바르게 굴 줄 알아요. 제발 잠시만요. 결국 남자는 티혼을 내려주었어요. 티혼은 땅에 닿자마자 재빨리 풀더미 뒤로 달려가더니 쏙 하고 쥐구멍 속으로 숨어버렸죠. 그리고 고개를 내며 외쳤어요. 하하, 잘 가요 두 분. 전 이제 집으로 갈래요. 두 남자는 당황해 지팡이로 쥐구멍을 쑤셨지만 티혼은 이미 깊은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있었어요. 바람이 나뭇잎 사이를 스쳤고 달빛은 작은 입구를 은색으로 비추었지요. 그렇게 티혼의 첫 번째 모험은 조용한 밤속으로 사라졌답니다.
달빛이 언덕을 비추던 깊은 밤. 티혼은 쥐구멍 깊숙한 곳에서 숨을 고르고 있었어요. 바람은 살짝 차가웠지만 마음만은 안심이 되었지요. 이제 그 이상한 아저씨들은 절 못 찾을 거야. 그렇게 속삭인 뒤 그는 손바닥만한 흙벽에 등을 기대었어요. 그러나 잠시 후 낯선 발소리가 들려왔어요. 쓱, 쓱. 어둠 속에서 두 사람의 그림자가 움직이고 있었지요. 조용히 해. 저기 신부님 집이야. 오늘 밤 금고를 털 거라고 했지? 응. 하지만 문이 잠겨 있잖아. 어떻게 들어가야 하지? 티혼은 흙 속에서 귀를 쫑긋 세웠어요. 도둑들이 금고 이야기를 하는 걸 듣자 그의 눈빛이 반짝이지요. 그리고 용감하게 고개를 내밀며 말했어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누구야? 귀신이야? 목소리만 들리잖아. 두 도둑은 놀라서 주위를 두리번거렸어요. 그때 다시 들려온 작은 목소리. 여기요, 여기! 땅 밑에서 나와요. 전 사람이고 귀신이 아니에요. 세상에, 쥐만한 꼬마잖아.
두 사람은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티혼은 자신만만하게 두 팔을 허리에 얹고 말했지요. 제가 창살 사이로 들어가서 물건을 넘겨드릴게요. 작아서 아무도 못 볼 거예요. 좋아. 그럼 해보자. 네가 성공하면 반은 줄게. 도둑들은 신부님 집으로 몰래 다가왔어요. 달빛이 창살 사이를 스치고 티혼은 살금살금 안으로 들어갔지요. 그리고 갑자기 큰 목소리로 외쳤어요. 무엇을 가져가시겠어요? 전부 가져가시겠어요? 쉿! 조용히 해! 신부님 깨겠어! 뭐라고요? 더 크게요? 티혼은 장난스럽게 더 크게 외쳤어요. 다 가져가세요! 옆방에 있던 하녀가 놀라 벌떡 일어났어요. 누가 있지? 촛불이 켜자 도둑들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지요. 티혼은 웃으며 살금살금 창살 사이로 빠져나왔어요. 차가운 밤 공기가 볼을 스쳤지만 마음은 따뜻했답니다. 후후, 신부님 집을 지켜냈네. 하느님도 날 칭찬해 주시겠지? 티혼은 그렇게 말하며 조용히 들판을 향해 걸어갔어요.
이른 새벽 새들이 막 노래를 시작했어요. 티혼은 푹신한 건초더미 속에서 잠이 들었지요. 달콤한 꿈을 꾸며 미소를 짓던 그때 갑자기 무언가 우걱 하고 흔들렸어요. 티혼이 눈을 뜨자 사방이 깜깜했어요. 부드럽지만 끈적한 벽, 이상한 냄새, 꼬르럭거리는 소리. 여긴 어디지? 그의 작은 목소리가 어둠 속에 울려 퍼졌어요. 으악! 혹시 내가 소 뱃속에 있는 건가요? 세상에, 어쩌면 좋지? 밖에서는 여전히 소가 천천히 풀을 씹고 있었어요. 티혼은 허공으로 팔을 휘저으며 외쳤어요. 풀 좀 그만 넣어라. 제발요. 숨 막혀요. 하지만 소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천천히 음 하고 울었지요. 그 소리는 깊고 부드러워서 티혼의 몸이 덜컹덜컹 흔들렸어요. 그때 외양간에 있던 하녀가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어? 방금 누가 말했나? 소가 말을 한 거야? 하녀는 깜짝 놀라 손에 들고 있던 양동이를 떨어뜨렸어요. 우유가 바닥에 쏟아지고 소는 또 음 하고 울었지요.
겹에 절린 하녀는 신부님께 달려갔어요. 신부님, 큰일이에요. 소가 사람처럼 말을 해요. 정말이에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네가 꿈이라도 꾼 게 아닐까? 그러나 신부님이 외양간으로 내려가자 또렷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풀 좀 그만 넣어요. 제발요. 숨 막혀요. 주여, 이건 악령의 장난인가? 신부님은 얼굴이 하얗게 지랬어요. 결국 사람들을 불러 소를 잡게 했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외양간은 조용해졌어요. 티혼은 이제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지요. 후, 이제 나 나갈 수 있겠지? 이제 정말 집으로 가야겠어요. 하지만 그를 기다리는 또 다른 위험이 있었어요. 덤불 뒤에서 굶주린 노리뱀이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답니다.
외양간이 조용해진 그 새벽, 티혼은 풀 사이로 살금살금 기어나왔어요. 아직 이른 새벽의 공기는 차가웠지만 자유의 냄새가 가슴을 가득 채웠지요. 그런데 숲속 어둠 사이에서 낮고 거친 숨소리가 들렸어요. 훅, 혹, 커다란 그림자 하나가 천천히 다가왔어요. 굶주린 늑대였지요. 그르르, 작은 생명체의 냄새가 나는군. 오랜만에 맛있는 아침거리를 찾았어. 티혼이 도망치기도 전에 늑대는 꿀꺽 하고 입을 벌렸어요. 그리고 단 한 입에 삼켜버렸지요. 어둡고 축축한 공간. 심장이 쿵쾅쿵쾅 뛰는 소리가 들렸어요. 와, 이번엔 또 어디야? 하늘이시여, 이번엔 진짜 늑대 뱃속이네요. 그는 잠시 숨을 골랐어요. 곧 머릿속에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지요. 그래. 겁먹지 말자. 늑대를 이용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 티혼은 뱃속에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안녕, 늑대씨. 좋은 아침이에요. 뭐야? 내 안에서 목소리가 들리네. 저예요. 티혼이에요. 제가 좋은 곳을 알려드릴까요? 아주 맛있는 음식이 잔뜩 있는 곳이에요. 어디지? 진짠가? 진짜예요. 제 부모님 댁이에요. 거기엔 따뜻한 빵, 버터, 소세지가 한가득이에요. 늑대는 침을 꿀꺽 삼켰어요. 그렇다면 당장 가야겠군. 그는 들판을 달려 곧 티혼의 집 앞에 도착했어요.
달빛이 지붕 위에서 반짝였지요. 늑대는 코로 문을 밀고 안으로 쑥 들어갔어요. 그리고 냄새에 끌려 부엌으로 갔죠. 소세지, 빵, 버터. 그는 정신없이 먹기 시작했어요. 티혼은 속으로 웃으며 외쳤어요.
그만 먹어요, 늑대씨. 이제 배가 너무 불렀잖아요.
시끄러. 난 아직 배가 고프다고. 하지만 늑대는 너무 많이 먹어 문으로 빠져나올 수 없었어요. 몸이 낑낑 끼어버린 거예요. 그때 티혼이 소리쳤어요.
아버지, 어머니, 전 여기 있어요. 늑대 뱃속이에요.
세상에, 저건 늑대잖아요. 내 아들이 그 안에 있다니. 아버지는 독실을 들고 어머니는 낫을 들고 조심스레 다가왔어요.
살살요, 아버지! 조심하세요!
티혼의 목소리가 울렸어요. 독시가 번쩍 늑대가 쓰러졌어요. 그리고 잠시 뒤 조용한 집안에 티혼의 웃음소리가 퍼졌답니다.
<laughs> 이제 정말 다시 숨을 쉴 수 있네요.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달빛이 창문으로 스며들며 부모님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는데 그건 기쁨의 눈물이었답니다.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어요. 어둠이 물러가자 창밖으로 부드러운 햇살이 흘러들었죠. 집안에는 막 잡은 늑대의 그림자가 고요히 드리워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아주 작은 그러나 살아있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버지, 어머니, 전 괜찮아요. 이제 다시 집에 왔어요.
부모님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서로의 손을 꼭 잡았어요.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늑대의 배를 천천히 갈랐죠. 그 안에서 티혼이 반짝이는 눈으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세상에, 우리 아들아. 아버지와 어머니는 네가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까봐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른단다.
작은 몸으로 이렇게 먼 길을 다녀오다니 정말 대단한 아이야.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품에 안았어요. 티혼은 작지만 따뜻한 두 팔로 어머니의 목을 꼭 껴안았죠. 하느님이 날 지켜주셨어요. 쥐굴 속에도, 소 뱃속에도, 늑대 안에서도요. 하지만 제 마음엔 늘 집의 향기가 있었어요. 그 말에 부모님의 눈에 다시 눈물이 고였어요. 그러나 이번엔 슬픔이 아닌 감사의 눈물이었죠.
그날 저녁 세 사람은 따뜻한 난롯불 옆에 둘러앉았어요. 아버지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제는 아무리 많은 금을 준다 해도 절대 너를 팔지 않겠다. 넌 우리 마음의 보물이란다.
저도 다시는 멀리 가지 않을게요. 여기가 제 세상이에요.
밖에선 바람이 부드럽게 불고 별빛이 창문 위에 반짝였어요. 세 사람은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웃었답니다. 그리고 그날 난롯불의 붉은 불빛은 작은 티혼의 눈동자처럼 반짝였어요.
세상에서 가장 작았던 아이, 하지만 누구보다 큰 마음을 가진 아이. 티혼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어요. 작다는 건 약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마음이 따뜻하면 어떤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아요. 티혼은 우리에게 말해주었어요. 진짜 용기란 두려움을 이기고 사랑으로 돌아오는 것. 여러분의 마음에도 그 따뜻한 용기가 자라나길 바래요. 이제 눈을 감고 오늘의 이야기 속 불빛을 떠올려 보세요. 부드러운 바람, 그리고 조용한 별빛이 함께하는 밤이에요. 안녕, 친구들. 저는 소끄나우예요. 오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티혼처럼 용감한 마음으로 따뜻한 꿈을 꾸길 바랄게요. 이제 눈을 꼭 감고 포근한 이불 속에서 쉬어요. 그리고 내일도 웃는 얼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소끄나우 이야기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사랑이 다음 이야기를 밝혀준답니다. 잘 자요. 좋은 꿈 꾸어요. 소끄나우가 항상 곁에 있을게요. 아.